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여기 양지대림 이 단지 경로당에 와보았는데요. 회장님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중계 일동 양지대림 이 단지 경로당 회장 노용동이라고 합니다.
양지대림 이 단지 경로당만의 자랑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아, 저희는요, 노인네들이 화합이 잘 이루어지고 우리가 지난해 시월부터 삼 개월을 주 오 일을 해먹었어요. 그게 왜 했느냐 하면은 너무나 좋아하시고 혼자 사시는 분이나 며느리하고 같이 사시는 분은 점심 걱정을 안 하고 여기서 잡수시는 걸 너무 좋아하시고 건강에도 많이 좋아하신다고 우리 노인네들은 꿋꿋하게 단합이 잘 돼서 저를 많이 뒷받침해 주셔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회장님, 어느새 지금 삼월 봄이에요. 춘 삼월 너무 꽃같이 아름다운 시절이죠. 혹시 기억나시는 장소 있으실까요? 그리운 장소?
노원구청장님이 많이 배려해 주셔가지고 이 둘레길이나 당현천, 또 거기에서 자랑스러운 거는 제가 그 직장을 그만두고 안사람 인도로 해서 파크 골프와 게이트볼을 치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저 열심히 해서 건강도 좋아지고 어, 구청장님이 제삼 구장을 추진한다고 모임에서 말씀을 해주셔서 기대가 굉장히 크고 앞으로 희망을 걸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노원 시니어 유튜브 백 세 청춘을 경로당에서 혹시 시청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셔서 해주시고 하면 너무나 좋아하시고 그거에 관심이 많으셔서 어, 핸드폰이나 티비에 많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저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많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원구 지회에 소속되어 있는 경로당이 이백사십오 개입니다. 지회장님을 위주로 해서 여러분들이 물심양면으로 협조, 상부상조를 해서 참 많이들 협조해 주시고 계세요. 예, 앞으로도 끊임없이 우리 노원구 노인네들이 항상 건강하시고 마음이 변하지 않고 건강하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아, 양지 대림 이 단지 경로당 화이팅!
감사합니다. 양지 대림 이 단지 경로당 화이팅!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양지대림 아파트 사는 이순희 할머니입니다.
봄이죠.
예.
봄 하면은 그리운 장소 있으실까요?
저는 산정호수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보트도 타고 공기도 좋고 여러 가지로 조, 환경이 좋더라고요.
누구랑 같이 가셨나요?
어, 회원들이랑 같이 가서 그거 찾는 거 뭐지? 보물 찾는 거?
보물찾기?
예, 거기 가서 보물 찾기 해서 내가 일, 일 번을 주워가지고 상품을 좋은 걸 탔습니다. <laughs> 그게 기억에 남아요.
아, 아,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회장님을 비롯하여 전부 어른들이 긍정적이고 서로 사랑하고 고스톱도 <laughs> 잘 치고 재밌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우리 회원 여러분, 연세 많은 어른들 서로 사랑하며 화목하게 잘 지냅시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 예, 안녕하세요.
어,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오, 엄청 미남이세요.
아유.
와! <laughs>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양지대림 아파트 경로당 회원 정세은이라고 합니다.
지금 너무나 예쁜 계절, 춘 삼월입니다. 혹시 이 계절에 막 기억나는 장소 있으실까요?
대청댐 있는데 청남대 거기가 개방해갖고 그게 좋다고 돼 있대요.
어, 청남.
한 사, 오 년 전에 한번 내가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뭐 개방하고 여러 가지 시설을 잘했다고 그래서 그 또 다시 한번 가고 싶은 생각입니다.
어, 다시 한번 가보고 싶다. 누구랑 가보고 싶으세요?
아, 우리 회원들이랑 <laughs>
회원님을 너무 사랑하시는 감사님이십니다. 노원 어르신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원구에 계시는 어르신들, 예, 주위에 운동기구도 있고 여러 가지 노인들을 위한 그 프로그램이 노원구에서도 예, 설치가 잘 되신 게 그걸 두루두루 이용해 가지고 예, 정신적 교양과 체력적인 건강을 위해서 서로 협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노원시니어유튜브 백세 청춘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을 눌러주세요. 노원 시니어 뉴스, 건강체조, 어르신 복지 혜택을 백세 청춘에서 모두 누려보세요. 노원구는 어르신의 복지와 행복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